다시 개강하는 3월까지 수입은 아예 없는 거죠.
그래도 이걸 하고 싶으세요?
일단 제가 사명감이 있죠. 이거를 지금은 제가 안 하면은 대가 아버지 말씀처럼 대가 끊기고. 이 능화는 호랑이 능화거든요.
게다가 여기서 포기를 해버리면 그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어버릴 것 같아 다른 생각은 하지도 않는다는 규현 씨.
그래서 기간은 액자 이 능화거든요.
그나마 부쩍 늘어나는 실력이 즐거운 책찍이 되어 고단함을 이기게 합니다.
후반에 라고 잘라가지고 그 다음에 액자에.
금요일마다 이루어지는 금속활자 시연 행사.
자, 이번 시연을 맡게 된 금속활자장 이수자고요. 임교현이라고 합니다. 자, 이거 활자 하나씩 한번 만져보세요.
규현 씨가 가장 공을 들이는 일 중 하나입니다. 시연에서는